햇살의 책장. 시작의 기술 6. 나는 부단한 사람이야. 부단하기 위한 핵심 열쇠는 눈앞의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다. 거기에 온 관심을 집중시켜라. 모든 걸 잃은 것처럼 보일 때조차 앞으로 전진하는 사람이 되라. 해답은 언제나 저 밖에 있다. 당신은 그걸 찾기만 하면 된다. 그런 후에 다음 장애물로 넘어가면 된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 장애물이 해결될 때까지 거기에 온 관심을 집중시켜라. 그런 후에 다음 장애물, 다음 장애물, 다음 장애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한다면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의문을 가질 필요가 없다. 앞으로 몇 마일을 더 가야 하는지 걱정되지도 않을 것이다. 당신은 장애물을 회피하기보다는 좋아하는 사람이 되었다. 왜냐하면 당신에게 장애물은 성공하고 성장하기 위한 열쇠이기 때문이다. 그냥 한 번에 한 걸음을 떼면 된다. 길을 막는 무언가를 만나게 되면 그것을 넘어가거나 돌아갈 방법을 찾아라. 그리고 다시 계속하라. 부단함이란 양팔을 사방으로 휘두르며 무조건 앞으로 돌진하라는 뜻이 아니다. 부단함은 결연한 행동을 집중적으로 하는 것이다. 계속해서 말이다. 피가 나고 멍이 들도록 벽에 주먹을 내리칠 필요는 없다. 망치와 끌을 이용해서 천천히 체계적으로 한 조각 한 조각 뜯어내다 보면 결국은 벽에 구멍이 생길 것이다. 그 구멍은 더 커질 것이다. 그리고 더 커질 것이다. 그리고 어느 틈에 당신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처럼 거울을 통과해 완전히 새로운 세상에 발을 내딛고 있을 것이다. 일어나 똑바로 앉아라. 허리를 곧게 펴라.
옳은 길로 가고 있는지 확신할 수 없을 때는, 너무 격하게 상처받았을 때는 얼마든지 낙담하고 좌절해도 괜찮다. 그러나 이 와중에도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멈추는 것이다. 왜냐하면 언제든지 부단함에 의지할 수 있기 때문이다. 다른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도 당신에게는 부단함이 있다. 계속 가야 하는 건지, 여기서 이만 돌아서야 하는 건지 걱정하기보다는 부단하게 밀고 나가라. 부단함에는 한 방향밖에 없다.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부단함에 있어서 선택은 하나뿐이다. 가던 길을 계속 가는 것이다. 포기는 없다. 중단은 없다. 계획 변경은 없다. 매일 몇 시간씩 체육관에 가는 보디빌더는 부단하다. 조롱받고 거절당했지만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계속해서 투자자를 찾는 미래의 사업가는 부단하다. 이제 막 대학을 졸업하고 방세도 내지 못할 만큼의 돈을 버는 말단 사원이지만 누구보다 오래 회사에 남아 최대한 많은 것을 배우려 하는 직원은 부단하다. 당신은 부단하다. 체육관에 한 번이라도 가본 사람이라면 운동의 결과가 즉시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안다. 러닝머신에서 30분을 뛰었다고 딴 사람처럼 보이지는 않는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당신이 하고 있는 일이 효과가 없다는 뜻은 아니다. 당신은 발전하고 있다. 운동을 한 번 할 때마다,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한 번 움직일 때마다, 한 번 행동할 때마다 당신은 조금 더 좋아지고 조금 더 가까워지고 있다. 그렇게 운동을 이어오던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보며 이렇게 생각하게 될 것이다. 와, 사업도 건강도 커리어도 이성관계도 마찬가지다. 언뜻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뭔가는 벌어지고 있다. 목표치를 달성하지 못할 때조차 당신은 발전하고 있다.
그렇게 한 걸음씩 걷던 어느 날엔가 통장 잔고를 확인하며 새로 얻은 직장을 보며 아이들을 지켜보며 새 집을 보며 생각할 것이다. 와. 바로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계속 가야만 한다. 부단하게. 정글을 뚫고 지나가고 있을 때에는 사흘을 더 가야 마을이 나올지 30분을 더 가야 마을이 나올지 알 수 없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걷는 것뿐이다. 그곳을 벗어나는 길은 앞으로 전진하는 것뿐이다. 일어나 똑바로 앉아라. 허리를 곧게 펴라. 내 말을 따라해라. 나는 부단한 사람이야. 읽어드릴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뭔가를 꾸준히 끊임없이 하는 분들 보면 정말 너무 존경스럽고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요. 제 스스로 그런 덕목이 조금 부족하다고 느껴서인 것 같습니다. 이런 저도 부단하게 하는 일이 뭐가 있을까 생각했을 때 저는 책 읽기랑 유튜브 햇살의 책장 업로드 하는 게 <laughs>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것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보면 햇살의 책장 이거 하고 있는 게 저한테는 사실 기적 같은 일이에요. 그래서 항상 찾아와 주시고 들어주시는 모든 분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작의 기술 마지막 7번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햇살의 책장 햇살이었습니다.